어쩜 이렇게 엄마를 빼닮았어? 하나부터 열까지 안 닮은 구석이 없네 우리 딸.
오늘도 하루 종일 미소만 쳤어요.
그러네. 얼굴도 모르는 딸 어지간히 찾아대네.
엄마!
치매 온나?
미소야, 너 언제 왔어?
그, 치매 온나가 이가?
엄마가 얼마나 기다렸는데.
어?
난 다 잊어버리고 미소만 기억하네.
치매 어때?
그래서 괜찮아.
치매 온 거야?
내가 엄마 기억하니까.
치매 온 거야? 치매 온거 맞지?
엄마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했다? 다른 생각은 하나도 안 드는 거 있지?
치매 온나,
나도 엄마 생각만 했는데. 다른 생각 하나도 안 나더라.
응,
이렇게 예쁘고 착한 사람이 우리 엄마라는 게 너무 고마워서. 너무 행복해서.
너 행복해?
응. 행복해. 내 엄마가 엄마라서 너무 행복해.
응.
울지 마. 왜 울어? 행복하면 웃어야지. 우리 딸은 평생 웃고만 살아. 울지 말고. 눈물은 엄마가 흘릴 거니까 넌 웃기만 해. 그럴 수 있지?
그렇게. 엄마가 그러라는 대로 할게.
미소야, 엄마랑 소풍 갈까?
가자, 소. 엄마! 너?
생각나지?
세리야. 엄마!
엄마 둘이네.
내가
왜 나왔어?
엄마가 답답해하는 것 같길래.
너희 엄마 참 행복해 보인다.
응,
그러게. 민강유통 사장님일 때 맨날 화내고 소리 지르고 그랬는데 이제 맨날 웃어. 뭐가 그렇게 좋은지.
응, 응.
힘들면 간병인 붙여준다니까.
우리 엄마인데 내가 해야지. 엄마, 나 잠깐 화장실. 엄마!
또 왔네.
오늘은 뭘 또 싸웠어?
분식집 아줌마가 손.